네, 이제 다음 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방금 저는 위나라로 해서 졌는데요. 네, 네명 남을 때까지 했죠. 이번 모드는 랜덤으로 해서 첫 번째 나온 영웅 관련된 인연들로 모아서 하겠습니다. 아, 또 위나라가 걸렸네요. 위나라는 당연히 장압이죠. 장압이 제일 좋거든요. 장압이 걸려 있어요. Yes, Right. -o. Well done. Right <coughs> <-o. coughs> <All> <coughs> 쓰레기 나오던데 데리고 가야 되죠. 네, 돈이... 아, 1,200원이 팔만하죠. Yes, 제가 내내 감기가 걸려가지고 right 이거 비싸서 팔아야 되겠다. 얘다 팔아야 되는데 고순이랑 네, 고순 아, 못 팔겠네요. 팔고 팔고. Right. -o. All right. Should sure. it? mess someone up. Absolutely. Off I go, then. Oh, took no. over 이쪽 분이 되게 돈을 아끼고 테크 찍었는 테크 찍었는 테크 돈 테크 찍었는돈 테크 어차피 돈 차이 얼마 안 나요 초반 에. 네. 아이, 애매하게, 돈이, 애매하게 돼가지고. 아 이거 백마장사 엄청 세네 그리고 제가 이걸 맨날 안찍어요. 커야될 좀 큰거 큰 같거든요 초반에 이게 3퍼 6퍼가 가 아, 이게 또 애매하게 또에요진 형님, 형아 형님, 형아 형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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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고 이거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데 이거 못하고 있어요 이분 이분이 태각보다 업그레이드 안 해가지고 돈 찍은 것 같거든요 돈도 안 찍었는데 뭐 찍은 거지? 찍은 게 없는데 못 찍었길래 돈이 없지 이렇게? 이상하게 찍으셨네. 아, 재 택배가 엄청 잘 됐죠, 이번에. 이번에 업그레이드 해주고. 아, 이거 안 되네. 와, 이거 애매하다 이거 애매하다 장압이 너무 좋아가지고. 장압대장압하면6 6대 7인데7인데 7인데 6대 7인데 호치는 왜. 아. 다세다세 장압이 진짜 세요 Off I, go, I then. Swear. Right Off I go then. Right here. Off I go then. 근데 이거 레벨이 얘가 더 센데 지는 게좀 이상하지 않? 안 졌네. 그치. 지는 게좀 이상하지. 근데 여긴 다른 데는 또 졌어. 다른 데는. 좀 이상해. 이상해요, 좀. Alright. Right. Right. <laughs> <laughs> 이연이 엄청 안 나오죠. 하나도 없어요. 이연. 이5 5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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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5이5이이5이이5 5하5 5 5나5 5 5 5 5 5이5 5이이5 5 5 5 5 5 5 5 5 5 5네 All gold is required. Or does direct me? Right, hell. All right. I already got one. Yes, me lord. We get 20 아, 레벨 8이네. 이거. 어떻게 이지 이거? 아이고, 이거. Reach 아이고, 이거.

ㅎ 진짜 애매하게 잡았네요. 얘. 되게 애매하게 갔어요. 아, 나가가지고 다섯 명 남았네요. 저희 이번에 인원이 되게 안 나왔네요. 모든 분들이. h o 부담 아아 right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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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s, I 다아 l 짜 애매하다. 너무 세다. 이 공선 찬이 기절, 여 풍이 뭐 지? 뭐 지? At once! 안 쓰지? <laughs> 이분이 안 썼네요, 그거를. r <laughs> 엄청 세시네, 이분. 인연이 엄청 많으시네. 인연이 많아야 돼, 인연이. 인연이 많아야 돼요, 인연. 이게 돈이 안 되거든요, 애들이. 아, 얘가 제일 센거 같은데, 얘가 제일 센거 같아요. 진짜 애들이 안 죽어요. 이걸 어떻게 잡지? 이분을 분홍 인구수가 엄청 많은데. 네, 이거 어떻게 잡지? 진짜. 아 여기도 잡기 진짜 힘든데 아 이거 어떻게 잡냐 또 엄청 엄청 걸렸다 진짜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진짜 한 명도 못 잡았어 한 명도. <laughs> 와 여기는 완전 원거리네. 근데 원거리는 오히려 잡기 싫울걸요아 아니네. 공전차 있었네. <coughs> right At once. You. 끝났네요 저 스톤이 없어가지고 스톤을 막아줄 수 있는 나오면 모를까 그리고 <laughs> 인구가 너무 부족해요. Try right Research complete. Yes my lord. All right. Right away. Yes, my lord. Off I go then. Right here. 와, 엄청 세다 진짜 저만 인연이 하나죠? 형이 안 나요. 와안 나오죠? 여기서 끝나겠네요. 여기서 나가지, 어, 제가 나가가지고 너무 일찍 나갔네. 한판 이기가 너무 힘드네요. 영웅이 너무 안 나와서. 네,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